오.
와, 뭐야. 친구 파티다.
저거 남겨놨다가 넘어갈 때 먹을까?
<laughs>
어떤데 하나씩?
어, 좋지, 좋지.
이것만 힘구 쪽에 안 가면 되거든? 어? 님 하나 먹음?
아니?
그러면 이제 각성기 내가 먹어야겠다.
아니야, 나 안 먹었어.
워로드님이신데?
워로드가 먹어버렸습니다.
괜찮아요.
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요.
저희 마음 풍족하게 먹읍시다.
일단 창술 가능.
네, 저도 가능.
크흠.
가능이요.
오케이, 갑시다.
어, 패턴 좋고.
다음 거 도발.
바로 잡아주세요. 바로.
네.
아우, 잠깐만. 정말. 머리 돌리면.
다음 야옹님.
좋아요.
네.
어우.
오, 어딨어.
저였어. 아니, 왜 계속 난데? 왜 패턴을 나한테 하는 거야?
벨라가
응. 다음 블레님.
네.
끊었어.
다음 패턴 돼요. 이번에 워로드님?
가자.
끊었어요.
이오, 나이스.
저만 보고 계신 것 같은데?
머리 보죠.
<laughs> 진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잘 끊으셔?
근데 진짜 저게 덕목이야. 이거 욕망에서 워로드의 덕목.
아. <laughs>
일하는 거보다 끊는 게 이득이야.
오케이. 발림 센스 good.
맞나잉. 예, 공대장 블레님이에요.
아, 오케이. 이거 언제더라? 대충 한 지금.
지금이, 아, 소리.
아, 이러면. 아, 이거
아이.
아비.
까비.
어쩔 수 없었어. 다른 스킬 쓰는 중이라.
아, 맞아, 맞아, 맞아.
다음 돼요.
오. 도발 3초.
네.
다음 야옹님.
다음 거 무조건 이어주세요.
네.
네.
오케이.
안 돼요.
안가? 아니네. 아이.
전룡 제딸 준비하고 있었지.
아우.
다음 블레님.
네. <laughs> 절대가 확실히 청능성이 많이 늘긴 하네.
음.
제발. 오.
내부. 내부 끝나고 워로드님.
창술 각성기 7분 20초에 돌아요?
냉. 한번 드릴게요.
그대로 잡을게요, 그냥.
오, 나이스. 이거 돌진이었는데.
어리.
넬라 광시 콤보. 굿.
아, 절로 넘어가셨구나.
네.
해야 되니까 흰거 먹고 20초.
전방에. 전방에.
네.
오케이. 나가요?
어이구.
어,
<laughs> 그럴 줄 알고 나가.
아, 딱.
놀래라.
아, 똥을 너무 많이 맞더라고.
너무 빨리 나. 너무 빨리 나와.
가능이요?
아니, 안 깨졌는데. 너무 빨리 올라.
다음 패턴부터 가는
네.
네.
오케이.
암수 한번 던져주세요, 창수님.
깨비추. 제가 들어갈 때 던질게.
네.
너무 빨리 썼다.
아, 괜찮아.
헛냈는데 마치 벨가 때문에 안 되는 것처럼 미리 벨가 좀 쳐놓고 이 타이밍. 네, 가시죠.
그리고 건너가요. 아, 이렇게.
이거 각성 때는 그냥 바로 잡아주셔도 돼요.
끝났어.
네. 뭐야.
오케이, 고.
제발. 꺼져. 오케이, good. 아, 스택 개우마이. 알아서 스택 버려본다. 그러니까 블레이드예요.
네. 넬라.
오케이, 나이스.
뭐 아무것도 안 하네, 이 친구. 어리 고정이요. 넬라는 없음.
어. 다음에 가능요.
안쪽에는 가시죠.
하죠. 그냥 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다음 거 도발이.
도발 이어주세요.
이런.
이렇게 나가.
맞구나.
넘겨줘도 될 듯.
아, 이 자식이 왜 이래?
공대장 저거임? 블게님?
아, 오케이, 오케이. 주고 줘야지.
엘가.
이거 끝나고 돼요.
오케이. 바로 개같이 난다.
진짜 낭만.
아, 근데 홀라팟 난나는 좀 심해.
제발. 오. 잘못 들어갔다.
안 잡을게. 아무거 잡아요. 그냥 바로.
아나구슬 나쁘지 않네?
머리고. 은 내가 아니었네.
죄송.
다음에 돼요.
아무거 도발이.
네.
못 끊어요. 해주. 워로드.
환각은 쌤이 이후에 할게요. 돌긴 돌았는데.
넹.
워로드 스킬 다 있고. 오, 어디가?
어, 괜찮아.
어, 깜짝이야. <laughs> 언니가.
어디가?
<laughs> <clears throat>
저 아래.
틀린 거 확인하고 쭉.
이거 바로 돼요.
얘도 비틀리는구나. 방 잡았어. 엘가르라네. 너무한 녀석. 바드방. 엉덩이.
다음 패턴 한 번 더 올려요. 음.
세미.
아드님 되시면 얘기해주세요.
네. 저 돼요.
어, 그럼 패턴 보고
넹.
갑시다.
아직 안 잡힐지도? 넬라.
아래다. 물 흐르듯이 잘 되는구만.
컷. 아이고, 올라가네. 넬라. 아쉽다.
따람 따람.
땅, 땅.
설마 도현씨 이연픽은 아니겠지? 그렇지.